안녕하세요. 성균관대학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정성은 교수입니다. 통계의 기초를 알기 쉽게 설명하는 그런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어, 변량 분석, 즉 F-test에 대해서 어, 기초를 자세히 공부해 봤습니다. 가장 단순한 상황, 즉 독립변수가 한 개인데 그 수준이 두 개인 경우, 두 개의 집단, 그 두 개의 집단의 평균이, 그러니까 종속 변수에 대한 평균이 두 개가 차이가 나는지 그것을 우리가 T-test로 평균을 비교해서 할 수도 있지만 F-test의 원리를 이용해서 어, 변량을 가지고 그 변량 중에서도 우리가 sum of squares라고 부르는 음, 그 variation을 가지고 어, 테스트를 하면서 아, F-test가 이런 거구나 라는 거를 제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오늘은 그거에 좀 더 나아가서 좀 더 좀 더 일반적으로 여러 가지 경우가 있는데 좀 더 일반적인 어, 경우를 가지고 어, 테스트를 하는데 특히 interaction, 상호작용이라고 불리우는 요것에 초점을 맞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상호작용이 우리 통계 분석에서 굉장히 중요해요. 특히 이제 실험 데이터를 분석하는 사람들한테는 특별히 중요한데 그것을 이번 강의를 들으면 아, interaction이 이런 거구나라는 것을 확실하게 알 수 있으니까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난 시간에 뭘 했냐면은 아, 그 여섯 개의 경우가 있었고 지난 시간에 했던 건 이런 경우에 근데 자, independent 예? 어, 자, independent variable 일이 있고 아, 뭐, 하나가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있고 이게 independent variable이 일이 일인 independent variable 일인 집단, 이인 집단이 있고 dependent variable이 이렇게 있을 때 요거의 평균을 아, 비교하는 걸 어떻게 하냐면은 아, 이 전체 평균을 구해서 어, deviation을 각각의 deviation을 구하고 deviation을 어, 제곱을 해서 다 더하면 그게 sum of squares인데 sum of squares 이용을 해서 F 값을 구하고 t test를 하고 뭐 이런 걸 했었어요. 근데 자, 근데 우리가 그 보통은 independent variable이 한 개만 있는 게 아니라 두 개, 세 개인 경우가 있어요. 근데 종속 변수는 한 개예요. 근데 이거 설명하려고 해. 설명하려고 하는데 첫 번째 독립 변수로도 설명을 하고 아, 그거 말고 이것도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 이걸로도 설명이 될 것 같아는 두 개를 같이 넣게 되는데 그거에 또 간단한 경우가 어떤 거냐면 이런 경우예요. 자, 여기에 independent variable 두 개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리고 dependent variable이 이제 한, 한 개가 있겠죠. 그리고 independent variable도 가장 간단한 거는 아 이- 값이 일인 케이스도 있고 이인 케이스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두 집단이 있는 거죠. 근데 high인 high 집단, low 집단, independent variable 일에 대해서. 그 다음에 두 번째 independent variable에 관해서도 high인 집단과 low인 집단이 있는데 이게 절묘하게 섞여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예? 그래서 다시 보면은 네 가지 다른 집단이 있어요. 근데 여기는 independent variable도 low고 여기도 independent variable 투에서 no인 요런 A라는 집단도 있고 이 일, 이인 B라는 집단도 있고 이, 일인 C라는 집단이 있고 D, 이, 이인 D라는 집단이 있어요. 근데 요런 걸 뭐라 그러냐면은 요걸 factorial design이라 그러는데 대- 이게 이제 가장 그 전형적인 경우예요. 근데 자, 잘 보세요. 이게 굉장히 많이 쓰이는 거예요. 근데 이게 자, 여기에 네 가지 집단이 결국은 생기는데 어떻게 생기는 거냐? Independent variable에 관해서 low, high가 있고 independent variable 투에 대해서 low and high, 이건 high and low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있어서 두 개 합쳐서 네 개의 집단이 만들어지는데 이런 경우를 뭐라 그러냐면은 two by two factorial design 이렇게 불러요. two by two, two by two, 이 곱하기 이다. 이 곱하기 이는 뭐다? 사다. 그래서 결국 네 개의 다른 집단이 생기는 경우에요. 근데 이게 이제 대표적인 건데 자, 제가 이거는 만든 조작한 데이터인데 자, 이거는 어떤 뭐 간단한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근데 자, 제가 message effect를 보려고 그래요. 근데 어떤 메시지를 줬을 때 사람들이 그걸 잘 기억을 하는지 잘 받아들이는지 뭐 이런 걸 하려고 그러는데 자, independent variable 일은 참 휴, 똑같은 내용인데 유머를 쓴 경우랑 쓰지 않은 경우. 예? 그러니까 이런, 어, 특히 이게 실험적인 상황인데 사람들을 모아놓고 랜덤하게 두 가지 두 집단을 나눠놓고 한쪽에는 유머가 있는 메시지를 보여주고 여기는 하- 똑같은 메시지인데 기본적으로 같은 메시지인데 유머가 없는 걸 보여주면은 이렇게 두 가지 집단이 생기고. 근데 요거는 뭐냐? 이게 센스 지금 에스에이치인데 이걸 제가 sense of humor라고 줬어요. Sense of humor. 자, 집단에 대해서 제가 조사를 한번 해봐 했어요. 했더니 아, 유머 센스가 높은 집단이 있고 낮은 집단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두 개 다 한번 비교해 보고 싶어. 근데 자, 그러면 dependent variable 이렇게 되고 자, 여기서 내 연구 문제는 뭐냐? 과연 어떤 설득 메시지를 제시했을 때 message effect가 있는데 그것은 유머를 제시하고 유머를 제시하는 것에 따라서 차이가 있는지 그것도 알고 싶어. 그 다음에 sense of humor가 높은 사람과 sense of humor가 낮은 사람 간의 message effect의 차이가 있겠는가 그것도 알고 싶어. 예? 또 그거 말고도 또 더 알고 싶은 것도 있어요. 근데 자, 그래서 이런 데이터가 나온 거예요. 근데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 집단이 있고 depend 요거는 message effect를 내가 잰 거예요. 얼마나 뭘 잘 기억하고 있는지 아니면 뭐 거기서 말하고 있는 이슈에 대한 태도라든지 이렇게 했더니 아주 간단하게 제가 이런 스코어들이 나왔어요. 근데 이런 스코어들이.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테스트하는데 아, 우리가 알, 그 그래서 요걸 또 우리가 scatter plot으로 옮겨볼 수 있어요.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제 아, 이게 우리가 뭔지 알 수 있겠죠. 근데 이제 항상 이제 이 그 통계에서는 visualization이 중요하다는 가장 기본적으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것도 independent variable이 no humor, humor 이렇게 있고 근데 아 근데 또 또 independent 투에 따라서도 달라요. 근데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요 파란색으로 된 거는 low sense of humor고 빨간색은 high sense of humor고 요게 dependent variable score예요. 근데 아시겠죠? 이렇게 요거는 뭐냐면 일, 일일 때의 값이 일이라는 첫 번째 케이스. 요거는 case number one. 자, 요거는 요건 case number one이에요. 아시겠죠? Case number one. 요거는 case number two, case number three. 이렇게 다 scatter plot으로 나올 수 있겠죠. 요거는 뭐겠어요? 요거는 요거는 case number 포예요. Case number four. 어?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했는데 아, 이렇게 해서 우리가 테스트를 하- 해보는 거예요. 근데 자, 우리가 뭐라 했죠? 이렇게 나왔을 때 첫 번째 관심은 과연 independent variable 일이 여기 효과가 있느냐. 그 말은 다른 말로 하면은 이 두 개의 그룹에서의 message effect가 하는 평균, 예? 이 평균에서 두 개가 유의미하게 차이가 있는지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근데 제가 한번 구해봤어, 이거를. 이거를 구하면 요거 요거 요 케이스 요거 전체의 평균이 뭐냐면 삼이에요. 평균이 삼. 요게 이, 삼, 사 이렇게 되는데 요 가운데 삼이에요. 이건 평균이 삼이고 standard deviation은 일 점 사일이고 자, 요 여기 humor condition을 다 합치면 요거의 평균은 여기 사 점 오예요. 사 점 오, 일 점 팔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근데 자, 이렇게 기본적인 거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는데 요것도 이제 high인 거, 빨간색은 어, 평균이 사, 노란색, 파란색인 경우 요거의 요거의 평균은 삼 점 오. 그리고 각각을 구할 수도 있겠죠. 각각을. 예? 각각 요건 평균이 이. 왜냐면 일, 이, 삼이기 때문에 이가 되고 여기는 오, 육, 칠이기 때문에 육이 되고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근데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제 이 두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를 각각에 대해 테스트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자, 이거를 우리가 t-test나 아니면 지난번에 배운 그 일원 변량 분석으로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하려면 뭐가 문제다? 여러 번 해야 된다. 여러 번 해야 돼. 여러 번. 여러 번 해야 되는 문제가 있고 또 하나는 그걸로 포착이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게 뭐냐면은 interaction effect다. 예? 그래서 자, 이번엔 이거를 그러면 그걸 따로따로 t-test로 할 게 아니라 한 방에 할 수 있다. 한 방에. 한 방에 하는 게 이제 F-test다. 자, 지금부터 F-test 어떻게 하는지를 보겠습니다. 자, 우리 이런 것도 손으로 다 할 수 있어요. 네. 이거를 이제 맨 처음에는 sum을 구해야 되는데 sum을 다 구하면 이게 사십오가 돼요. 사십오 점 영. 그 다음에 요거의 평균 십이로 요걸 나누면 얼마 되면 삼 점 칠오. 그래서 모든 통계는 어디서 시작한다? 이 deviation을 구하는 것부터 시작한다. 예? Deviation은 뭐다? 그 여기 raw score에서 이 평균을 빼면 이게 deviation이겠죠. Deviation이 이 마이너스 이 점 칠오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마이너스 일 점 칠오가 되고 이렇게 해서 쭉 다 구하면 여기는 얼마가 되냐면은 아, 영 점 이 영 점 이오가 되고 이렇게 영 점 이오가 되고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걸 다 더하면 얼마다? 이게 다 더하면 반드시 영이 돼야 된다. 예? Deviation은 평균이 영이기 때문에 반드시 영이 된다. Sum도 영이고 평균도 영이다. 자, 이거 하고는 뭘 하냐면은 deviation을 제곱을 하죠. 우리가 뭐든지 standard deviation 구하기 위해서 제곱을 하고 항상 제곱을 하죠. 이거 제곱을 하면은 이건 얼마가 되느냐? 이건 칠 점 오육이 되고 이건 얼마가 되면 삼 점 공육이 되고, 자, 다 내려와서 요거는 얼마가 되냐면은 영 점 영육이 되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다 더하면 얼마냐? 여기 삼십사 점 이오. 요게 중요한데 요걸 뭐라고 부른다고요? 근데 앞에 있는 학생?
Sum of squares.
아, 이거 sum of squares라고 하죠. Sum of squares. 자, 더 정확하게 sum of squares 뭐? Sum of squares total이라고 한다.
Deviation. Total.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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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 아? 이게 그 F 테스트에서는 sum of square total이다. 그래서 이제 이 삼십사 점 이오가 결국 나눠져요. 근데 어떻게 나눠지냐? Independent variable 일의 효과로 나눠지고 independent variable 이의 효과로 나눠지고 그 다음에 또 또 있어요. 근데 이 상호작용 효과라는 것도 나, 나가지고 또 나머지 뭐다? 나머지는 우리가 설명되지 않고 남은 것도 있어요. 근데 여기로 설명되지 않은 거 있겠죠. 왜냐면 independent variable 삼, 사, 오 계속 있을 수 있으니까 나머지 이렇게 해서 나눠진데 그게 설명된 거랑 설명되지 않은 걸 비율을 가지고 우리가 F-test 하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해체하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분해하는 작업을. 그게 통계다. 근데 자, 맨 처음에는 우리가 뭘 해야 되느냐? 자, independent 일이 이거에 얼마나 설, 이거를 얼마나 설명하고 있는지를 봐야 돼. 근데 이걸 얼마나 설명하고 있는지를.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느냐? 근데 저번에 했던 방법을 그대로 사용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자, 이거 sum of square가 삼십사 점 이오라는 건 적어놓고 얼마였죠? 삼십사 점 이오.
이오.
자, 이걸 적어놓고 이거를 이제 우리가 분해하는 건데, 자, 우리가 그 저번에 어떻게 했다? 이걸 테스트하는 방법은 요거의 평균을 구해보는 거예요. 근데 일. 에? 요 일인 거의 평균은 삼이었어요. 근데. 에? 그러면은 평균을 여기다가 여기다 집어넣고 이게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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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렇게 집어넣는 거예요. 근데 두 번째의 평균은 사 점 오였어요. 이게 사 점 오. 예? 사 점 오. 그래서 여기까지가 사 점 오다. 이렇게 되겠죠. 예? 이렇게 되는데 그렇게 해서 어, 요 typical value죠. 이거 요 그룹 요거를 이거를 이거를 사용해서 각각의 그룹의 평균을 사용해서 deviation을 구하는 거예요. 근데 예? 그 deviation을 구해서 그 deviation을 구해서 또 하면은 이제 뭐가 나오냐면은 이 이 그 이 여기 여기 삼이랑 사 점 오로 대체했을 때 요 그룹 평균을 사용했을 때 이미 설명되어지는 부분이 나오는 거죠. 근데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여기서 이걸 사용한 deviation을 구하는 거예요. 이게 deviation인 deviation인데 그 independent variable 일을 사용한 deviation을 값을 구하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했어요? 이게 삼이니까 여기가 어 요거는 요걸 빼는 거죠. 그러면 이게 typical value 썼다. 그렇게 하면은 자, 이렇게 구할 수 있는데 이게 이제 그 얼마냐면은 요게 아 계산입니다. 삼에서 아 일에서 삼을 빼면 마이너스 일. 이거 잠깐만요. 삼 점 영이겠다. 아, 잠깐만. 그래서 요건 요렇게 되는데 아, 아니지. 요렇게 요거를 아니 raw score 대신에 <laughs> 여기 아, 요 deviation에 deviation 이 숫자 대신에 이 평균으로 대체해서 구하는 거야. 대체해서 대체해서 어 이제 평균을 빼서 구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요거를 이제 요거는 어 대체값이죠. 그죠? 대체값. 예? 대체값을 요 raw score 대신에 대신에 아, 이 그룹의 이 그룹의 평균값을 사용해서 raw score 이 새로운 스코어를 정하고, 예? 그다음에 이것의 이것의 deviation 값을 구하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요거는 이거는 이제 그리고 deviation 아까 아까랑 똑같이 구해야 돼. 근데 이게 이제 우리 저번에 하던 방식이었어요. 근데 그럼 삼 점 칠오를 빼는 거예요. 근데 삼 점 칠오를 삼 점 칠오를 빼면은 요게 그 요게 이제 마이너스 치, 마이너스 점 칠오가 돼. 근데 여기에 예? 자, 다시 내가 좀 헷갈렸는데 deviation이 원래의 dependent variable score가 있는데 이걸 하지 말고 그룹 일의 성격을 완전히 반영을 해서 얘네들은 다 삼이라고 하자. 얘네들은 그룹 이의 평균은 다 사 점 오라고 하자라고 해서 deviation과 deviation square에서 sum of sum of square sum of square로 구하면 그게 이제 요 일부분을 설명을 하- 하는 거예요. 근데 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다 마이너스 점 칠오겠죠. 예? 그럼 우리가 deviation 스, deviation square를 이게 쭉쭉 하면 여기는 얼마가 되냐면은 이거는 이거는 어 이건 점 칠오가 되고, 예? 어, 이건 이건 점 칠오가 되고, 아 그랬을 때 요걸 square 하면 square 하면 요거는 점 오육이오가 되는데, 네? 그렇게 하고 여기는 요것도 뭐냐면은 다 마찬가지. 이것도 점 오육이오가 돼요. 근데 그래서 이걸 다 더하면 얼마가 나오느냐? 다 더하니까 다 더하니까 얼, 숫자가 얼마가 나왔느냐? 아, 육 육 육 점 칠오가 나왔어요. 근데 이걸 싹 더하면 그럼 요거를 뭐라 그런다? 요걸 다 더한 값을 뭐라 그래요? 이것도 sum of square.
Sum of square.
근데 sum of square인데 이, 이걸 sum of square인데 요거는 사실 이걸 뭐라면은 이거는 between group이라고 그래요. between group. 우리가 저번에, 예? sum of between between group인데 independent variable 일에 대한 이게 이제 sum of square가 되는 거예요. 근데 아시겠죠? 요렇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자, 요렇게 하나 구해놓고 자, 이게 한 방에 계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 두 개를 가지고 비교해 보면은 이게 에스에스가 요게 이제 또 이 비율로 해서 각각의 우리 degree of freedom으로 나눠주고 이렇게 하면은 F 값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구할 수도 있어요. 근데 자, 그렇죠. 일단 그, 일단 그거를 먼저 한번 어, 지난번에 했듯이 이제 그걸 먼저 할 수 있는데 요거 sum of square total은 어, degree of freedom이 아, degree of freedom 얼마냐? Degree of freedom degree of freedom total은 구하는 공식이 뭐냐면은 degree of freedom total은 어, 구하는 공식이 어, 저번에 했는데 이게 아, total total은 아 우리 total을 total로 계산 안 하죠. 근데 between으로 하죠. Between between은 항상 케이 마이너스 일이라 그래. 케이 마이너스 일. 예? 케이 마이너스 일. 여기는 여기는 이제 여기 두 그룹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degree of freedom 요게 이제 그룹 일에 대해서 independent 일에 대한 이건 케이 마이너스 일인데 요거는 이니까 요건 일이에요. 근데 이거, 예? 이렇게 되고 나중에 이제 나중에 제가 이제 degree of freedom 어, within group을 구해야 되죠. 우리가 within within within을 구해야 되는데 어, within은 어, 나중에 또 이야기했지만 요거는 뭐냐면 뭐 하여간 n이랑 관계 있어. 나중에 이야기할게. 근데 자, 일단 이렇게 하고 우리가 또 똑같은 방식으로 어, 똑같은 방식으로 어, 두 번째 일단 이걸 해체하는 작업을 또 먼저 합시다. 그래서 두 번째 걸 하시는데 두 번째 거는 뭐냐면은 dependent variable 이를 사용하는 거예요. Dependent variable 이를 이의 평균이 뭐냐면은 요 일인 경우는 평균이 사였어요. 근데 그러면 여기 여기다가 스코어를 뭐로 쓰냐면은 이게 사, 일 대신에 사를 넣고 한번 계산해 보는 거예요. 근데 얘네들은 빨간색 하는 게 낫겠는데.
사로 대체해서 그러고 난 다음에 얼마나 이게 설명이 되는지 보자. 이렇게 이제 나가는 거죠. 근데 그렇죠? 자, 이게 이제 사, 사, 사. 얘네들은 얘네들은 다 사가 되는 거예요. 근데 자, 그렇게 하고 여기 이제 두 번째 거는 삼 점 오니까 얘네들은 삼 점 오를 놓고 어, 평균을 평균으로 놓고 어, 뭘 계산하느냐? sum of square를 다시 계산해 보는 거예요. 이렇게 다 통일시켜 놓고 deviation을 구하면 요것도 deviation이 얼마냐? 그렇죠. deviation이 이게 요거는 어, 점, 점 이오가 돼. 점 이오 이제 최고 간단하게 만들었는데 이건 점 이오 어, 이 삼 점 칠오를 빼니까 근데 요거 삼 점 오인 경우는 마이너스 점 이오 이렇게 요거는 이제 점 이오, 이게 마이너스 점 이오 이렇게 해서 이제 마이너스 점 이오 이렇게 나오면은 이걸 어떻게 한다? 이 또 square 한다. square 하면은 요거는 점 공 공육이오 이렇게 돼요. 공공육이오. 다 똑같겠죠. 지금 다 이- 이게 부호만 다르지 다 같으니까 이걸 다 더하면 다 더하면 얼마가 되느냐? 예? 다 더하면 그걸 그것도 sum of square. 근데 sum of square인데 between group이고 근데 between group number 투겠죠. 근데 이걸 다 더하니까 다 더해봐야 영 점 칠오밖에 안 되는 거예요. 영 점 칠오. 그러니까 이게 뭐냐? 영 점 칠 작다는 거 뭐냐면은 얘네 둘은 별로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사, 삼. 예? 얘네 둘은 별로 차이가 없어. 이렇게 해봐야 평균이. 사실 얘네들도 그렇게 차이가 없으니까 얘네 차이가 significant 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면 근데 이제 이거 말고 자, 이렇게 원래 예정대로 하면 예정대로 하면 total에서 between 빼고 between 빼면 나머지가 다 우리 뭐냐면은 within group variance라 했어요. within group, 그룹 안에서 어, 그룹 안에서 어에 남은 설명가 남은 남은 이제 그런 숫자라고 이렇게 했는데 자, 근데 여기는 한 가지가 더 있어. 우리 하나를 더 비교해야 돼. 이런 게 특이한 경우인데 어떻게면은 그룹이 요렇게 요, 요, 이 그룹이랑 이 그룹 비교할 수도 있고 이 그룹 이 그룹 비교할 수 있지만 또 하나 어떻게 하면은 요렇게를 두 개를 그룹으로 묶고 요렇게도 그룹으로 묶을 수 있어요. 근데 자, 어떻게 어떤 거냐면은 요게 두 개를 이거 두 개를 하나의 그룹으로 보고 이거 하나 이것도 하나의 그룹으로 봤을 때 우리가 비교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예? 예? 이거는 뭐냐면은 요거는 뭐예요? 요거는 high and 요게 이제 요거는 여기 여기 그룹이죠. 오, 육, 칠 그룹인데 이건 두 개가 이렇게 이렇게 엮여서 경우에 근데 예? 이건 두 개가 더 그래서 그래서 아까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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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근데 대각선으로 그룹을 묶어서 우리가 한번 그- 우리가 또 그걸 해봐야 되겠는데 이거를 이걸 그 이 두 개의 변수가 있을 때 나오는 효과인데 그걸 상호작용이라 그래요. 근데 두 개의 비- 변수가 섞여서 어떤 특정한 값이 됐을 때 높게 나타나는 거예요. 근데 그 효과가. 자, 그거를 상호작용이라고 한다. 그랬을 때 상호작용은 이제 아까랑 방식과 똑같은 방식대로 하는 거예요. 근데 자, 이게 어떻게 한다? A랑 A랑 D를 합쳐가지고 평균을 구해보는 거예요. 근데 A랑 D를 합쳐가지고 A랑 D를 그룹을 합치면은 어, 평균이 뭐냐면 이 점 오가 나와요. 이 점 오. 요게 보면 일, 이, 삼, 이, 삼, 사니까 하면 이건 이 점 오가 나오니까 여기 내가 새로 여기다 이 점 오를 다 넣어놓고 얘는 계산하는 거예요. A랑 D는 이 점 오다. 자, 얘는 이 점 오로 계산하면 돼. 이 점 오. 응? 얘, 얘네들 하나의 그룹을 묶어놓고도 계산을 해야 된다. 그래야지 완벽하게 계산되는 거야. 그 다음에 얘네, 얘네랑 얘네는 다 더한 평균이 뭐냐면 오에 오. 얘네들은. 예? 자, 그래서 요, 요 그룹의 평균으로 대체해 놓고 우리가 sum of square를 다시 구해 보는 거예요. 근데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요거는 요거는 삼 점 칠오에서 아니 이 점 오에서 삼 점 칠오를 빼면은 마이너스 나오겠죠. 마이너스 일 점 이오가 나오고, 예? 얘네들 마이너스 이 점 이오. 얘네들은 얼마냐? 일 점 이오가 나오고. 자, 그렇게 하니까 얘네들은 또 마이너스 일 점 이오가 나오고, 예? 이렇게 이렇게 나와요. 근데 그래서 deviation 구하고 난 다음에 우리 deviation square를 또 하겠죠. 근데 deviation square를 하면 요거는 일 점 오육 이오다. 일 점 오육이오. 그래서 다 이건 이거는 재밌게 다 일 점 이오, 열두 개가 다 일 점 이오 이렇게 해서 일 점 오육 곱하기 십일을 하면은 sum이 나오겠죠. 그쵸? 그 sum이 얼마냐? 그 sum이 요 sum은 요 sum of between인데 요거는 between인데 interaction이 된 거예요. Interaction. 예? 예? Interaction. Interaction으로 서로 섞어서 어, 이렇게 구하니까 얼마가 나느냐? 이게 십팔 점 칠오가 나와요. 십팔 점 칠오. 예? 십팔 점 칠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느냐? 일단 제가 이제 끝이 안 났어요. 근데 우리 within까지 구해야 끝이 나오는데, 자, 이게 sum of 아무것도 이, 이 그룹의 정보를 이용하지 않고 dependent variable만 이용을 해서 거기에 sum of to sum of square로 구하면 그게 total인데 그게 삼십사 점 이오예요. 근데 삼십사 점 이오 중에 그룹 일의 정보를 이용해서 variance를 구하면 육 점 칠오, 그룹 이는 영 점 칠오. 근데 그룹을 두 개를 섞어서 구했더니 이거는 십팔 점 칠오. 예? 이게 십팔, 요게 이게 가장 사실 많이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근데 사실 이거 다 더해도 삼십사 점 이오가 안 돼요. 근데 그건 뭐냐? 그거는 얘네 세 개가 설명하지 못한 거예요. 근데 우리 에러로 하기도 하고 우리가 unexplained 설명하지 못한 거예요. 근데 자, 설명하지 못한 거 어디에 있느냐? 설명하지 못한 거는 자, 그걸 찾아라. 그쵸? 저번에도 그걸 찾았잖아요. 우리가 그것도 정확하게 찾을 수가 있어요. 근데 어떻게 찾